근데 CEO가 총을 맞고 죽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니네 뭐 보험금 안 주고 해가지고 뭐 서민층이 박살난다. 그래서 한 명이 그냥 대표로 이제 딱 해가지고 권총으로 그냥 뒤에서 죽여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주가가 박살이 났는데, 근데 말이 안 되는 거죠. 왜? 회사는 이제 아무런 지장이 없어. CEO가 죽어도. CEO? 그냥 한 명 더 뽑으면 돼. 그거를 믿고 이제 그걸 샀는데,
Essa tá quente, a parada mais pra frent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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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ão tá contente, segura, mas tá.
아, 주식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진짜 알바 3달 동안 진짜 뼈 빠지게 해서 이제 한 1,000만 원 정도 모았거든요. 1,000만 원. 아, 1,000만 원 아니지. 한 900? 어, 900 정도를 모았는데 이제부터 달려가야죠. 그 전에 이제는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주식했던 게 뭐였냐? 이제 JR 글로벌 리츠라고 있어요. 근데 이때가 시드머니가 진짜 100만 원도 안 됐을 때였는데 이제 JR 글로벌 리츠를 왜 샀냐? 이때 이제 이게 그냥 부동산 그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그러니까 이게 심각하게 많이 떨어진 거야. 그러니까 이제 금리가 그때가 막 코로나 때 막 이게 시작을 해가지고 막 1%대 이랬어. 근데 갑자기 금리가 4%로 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왜 문제냐? 아, 원래 이자 한 1,000만 원만 내면 되던 걸 이제 4천을 내줘야 된다. 근데 얘네들은 그 뉴욕 그쪽에 이제 그 건물을 하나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뭐 100억이다. 이자가 100억이다. 그럼 뭐 한 400억씩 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어떤 게 생겼냐? 아, 이거 배당금 못 주는 거 아니냐? 어? 그래가지고 진짜 막 많이 떨어졌었어요. 그때 이제 핫다. 핫다 해가지고 14% 먹었습니다. 14.6% 반올림해서 15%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수익률 높은 거 삼영엠텍이죠. 예, 삼영엠텍. 자, 이걸 왜 샀냐? 삼영엠텍은 이 조선업, 조선의 엔진에 들어가는 그 부품을 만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부품이 뭐냐? 그 엔진에서 작동을 해야 되는데 엔진이 진짜 뜨거울 거 아니에요? 그거를 버틸 수 있게 만드는 게 많지가 않다. 자, 그러면은 엔진 이제 계속 만들 텐데 이제 약간 이것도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야죠. 그래서 그때 막 저기 뭐야 상한가를 딱 쳤어요. 상한가를 딱 쳤는데 그건 더 올라간다 해가지고 딱 들어가서 13% 먹고, 이제 그 다음으로 수익률 높은 거 유나이티드 헬스. 이것도 재밌죠. 유나이티드 헬스는 이제 그 CEO가 있어요. CEO가. 근데 CEO가 총을 맞고 죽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니네 뭐 보험금 안 주고 해가지고 뭐 서민층이 박살난다. 그래서 한 명이 그냥 대표로 이제 딱 해가지고 권총으로 그냥 뒤에서 죽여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주가가 박살이 났는데, 근데 말이 안 되는 거죠. 왜? 회사는 이제 아무런 지장이 없어. CEO가 죽어도. CEO? 그냥 한 명 더 뽑으면 돼. 그거를 믿고 이제 그걸 샀는데 유튜브에 쫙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자, 이제 난리다. 뭐 고점에서 60%가 떨어졌다. 그걸 보고 제가 바로 샀습니다. 근데 알고 봤더니까 거기가 핫다였어요. 거기가 딱 그 끝자락에서 딱 사가지고 30% 먹었습니다. 제가 워렌 버핏보다도 평단이 낮아요. 그 다음은 이제 15%인데 한 30만원 정도 먹었습니다. 바로 S2W. 이것도 재밌습니다. 왜? 이때 당시가 이제 막 SKT, 막 KT 막 해킹 당해가지고 막 난리가 났었죠. 그때 이제 보안주가 전부 다 급등을 했어요. 지니언스, 뭐 S2W 이게 다 급등을 했는데 S2W를 제가 22,000원에 샀어요. 근데 바로 막 이틀 3일 뒤에 상한가 쳐버리고 4만원을 가서 제가 그때 36,000원에 털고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S2W는 지켜봐야 돼요, 앞으로. 이게 이제 한국의 팔란티어라 해가지고 이놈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성중공업은 30만원 정도 먹었는데 12% 먹었습니다. 삼성중공업은 그냥 판 거예요. 중공업은 이제 앞으로, 예? 그냥 기다리면 올라간다. 이 정도로 해보겠습니다.